드디어 시미트를 사봤습니다. 해변 가는 길에 항상 팔고 있는 아주머니가 파는 건데 이게 6리라? 6리라에 불과합니다. 한 400원 돈인데 되게 맛있어. 프레첼이랑 약간 비슷할 것 같으면서도 프레첼보다 조금 덜 쫄깃하고 겉은 바삭한? 깨가 이렇게 엄청 붙어있어서 고소고소합니다. 계속해서 사먹고 있는 석류 주스입니다. 여기서 45리라에 파는데 1,000원 조금 넘는 돈인가? 이게 맛있어요. 너무 달지도 않고 이게 석류만 넣고 만든 거래요. 흐렸다가 맑았다를 완전 계속 반복했었는데 오늘은 계속 맑은 날이에요. 이 꽃이 진짜 많이 펴요. 시끄러워가지고 집주인이랑 연락을 해봤거든요. 얼마나 더 오래 하냐고. 근데 한 2, 3일 더 한다고 취소할 거면 환불해준다고 해가지고 새로 무랏파샤 쪽으로 시내 쪽으로 구한 집에 왔습니다. 밖에 전경이 바로 하드리아누스의 문하고 바다랑 산이 한눈에 이렇게 보입니다. 집 컨디션도 원래 있던 데보다 훨씬 낫고요. 훨씬 더 넓고 가전이나 이런 것도 더 새 거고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 아직 환불을 못 받아가지고 약간 좀 걱정스러운 상태이긴 한데 잘 되겠지 뭐. 그래서 에어비앤비에다가 연락해서 이거 취소 옵션은 뭘로 선택해야 되냐고 했더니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자기네들이 해결해서 환불 승인 난 거 연락을 해줄 거다라고 했었거든요. 아까 통화할 때는. 근데 방금 메시지 온 거 보니까 집주인이 거절하면 자기네들도 어쩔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보내가지고, 아니 집주인이 취소하라고 했다, 환불해준다고 했다, 무슨 소리냐, 메시지도 받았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집 밖에 나왔는데 엄청 근처에 이렇게 미그로스가 그래도 꽤 큰 게 있고 물건도 종류가 훨씬 많아. 이런 걸 전화위복이라고 하나요? 하지만 석류 <laughs> 음료수를 깨뜨려서 남편은 손이 베었고 기분이 몹시 더러운 상황입니다. 디캇 엣이라는 가게고요.
여기 디카.
이렇게 뻥 뚫려 있어가지고 햇빛이 다 들어와. 여기 가게 이름.
사람 이름, 할머니 이름.
전멸했습니다.
하드리아누스의 문을 또 지나갑니다. 이제 집이 엄청 가깝기 때문에 밤늦게까지 밖에서 놀다가 들어가도 돼. 근데 확실히 여긴 관광지라서 한국인도 보이고 중국인도 보이고 그래. 코에 점이 났잖아. <laughs> 점박이잖아. 호호 릴로로 코에 점이 났잖아. 간식을 안 가지고 왔는데. 헤헤헤. 어머, 뒤집어지는 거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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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여기는 뭐 하는 데야? 이거 무슨 의식하는 데 아니야?
그런가?
어. 약간 유태인 의식 중에 이렇게 밑에 들어가서 몸 씻고 나오는 그런 게 있는데? 이스켈 카미 1905. 아름답지 않은가요? <laughs> 어머, 어머, 어머.
터 나온다.
사랑스러운 아내를 보고 토가 나온다고 했어? <laughs> 토가 나온다고? 아름답지 않은가요? 뭐 이런 데는 지난번에 뭐 안 오지 않았어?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
이 계단으로는 처음이야.
이 계단이 되게 예쁘다. 수홍의 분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걸려져 있습니다. 양탄자들도 많이 팔고요.
고함을 치잖아.
시작한다.
왜 다 남자들이네? 여자들은 못하나?
같이 못하는 걸 수도 있어.
왜?
뛰어와서 급하게 와가지고 참석하는 거 봐.
늦었어, 늦었어. 이렇게 안 해?
어머, 저 끝에 산 보이는 거 봐. 대단하지 않은가요? 집 창밖이 그냥 저렇게 생겼어. 라라비치를 갑니다. 어른들이 그 자리를 몇 번을 막아줬는지 비켜줬는지 모르겠어. 그 새로 타는 사람들 있으면 노인인지 아닌지 사람들이 계속 쳐다보고 있다가 노인이기만 하면은 여기 앉으라고 그 노인을 불러가지고.
그리고 아저씨도 앉아있는 젊은이들을 쫓아내고 그러고 있어요. 젊은이들도 다 자발적으로 막 일어나고요. 지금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그런지 아저씨가 에어컨을 틀어줬습니다. 아저씨가 에어컨을 틀고 창문을 닫아서 막 담배를 피우고 이렇게 우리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비치가 펼쳐져 있습니다. 저 산 좀 보세요. 여기서 산이 더 선명하게 잘 보여요. 산 그림을 붙여놓은 것 같네? 물이 더 깨끗한 것 같아. 아, 발이 안 따갑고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갑자기 바람이 엄청나게 불기 시작하면서 파라솔이 하나가 막 뽑혀서 날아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두 자기 파라솔을 부여잡고 있어요. 지옥이다. 재밌게 놀다 갑니다. 라라비치에서 한 20분 정도 걸어가지고 식당에 왔고요. 여기는 카나치 네딤 우스타라는 곳입니다. 구글 리뷰가 너무 좋아가지고 와봤고요. 와봤더니 저는 구글에서 보기에는 엄청 캐주얼한 곳인 줄 알았는데, 그리고 가격도 막 싸다고 사람들이 그랬는데 와보니까 이렇게 잘 해놓은 곳입니다. 이렇게 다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버젓한 식당이네요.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토마토랑 오이랑 파슬리가 항상 있습니다. 파슬리가 향이 되게 좋아. 버팔로 요거트가 나왔습니다. 치킨 CC가 나왔어요. 너무 넘치지 않게 잘 먹었습니다. 티를 따로 안 시켰는데 갖다 주신 거 보니까 원래 그냥 나오는 건가 봐요, 여기서는. 금세 디뎀파크까지 왔습니다. 디뎀파크에 디뎀 폭포가 있고요. 저게 폭포는 아니겠지?
이게 폭포인 것 같아.
저게 디뎀 폭포라고?
응. 어우.
폭포 폭포. 무서워? 높아서? 저 거센 물결에도 물속이 비쳐. 저렇게. 저렇게 곤두박질 치면 당연히 죽는 건가? 즉사인가? 즉사? 그래? 근데 영화 같은데 하도 저런 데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러고서 태어나서 어머 무지개! 야 쌍무지개야! 저기 앞쪽에도 또 있어, 옅은 거. 아주 약간 나이아가라 폭포가 생각이 난다. 꽃도 엄청 많이 피어 있고요. 예쁘다. 다른 표현을 찾아보고 싶을 정도로 아름다운 풍경이 많습니다.
남편이 순례 가고 싶다고 할까 봐서 그 입을 막기 위해서인지 여기를 <laughs> 걸어가자고 했어요. 이것이 순례길과 다를 바가 없다고 이상한 소리를 하면서 유치원인지 학원인지 학교인지 모르겠는 곳이 있어요. 이게 에크제인이 약국이란 뜻인데 이렇게 간판이 다 똑같이 생겼어요. 밑에 있는 이름만 조금씩 다를 뿐이야. 바하디르가 약사 이름? 리즈가르. 그럴 수 있겠다. 저기도 에크제인. 야, 여기는 간판이 다르잖아. 아니 근데 이렇게 가까운 곳에 약방이 3개나 있다고? 병원 같은 게 있나? 어느덧 도착했습니다. 이것이 우리 까미노의 끝인가요?
발을 찾아. 발을 찾아 빨리.
뭐를 쳐 발을? <laughs> 화장실 갔다가 스타벅스 갔다가 마시모두띠, 아니면 화장실 갔다가 마시모두띠 갔다가 스타벅스. 해가 이제 조금씩 지려고 하고 있어. 집 바로 앞에도 저렇게 모스크가 있었어. 우리는 팔라펠 먹으러 갑니다. 여기가 우리가 가는 미그로스고요. 메뉴에 이렇게 다 아랍어로도 쓰여 있고, 여기서 한 달 살기 하면 맨날 저거 먹고 아침에 산책이나 맨날 하고 책이나 보다가 얼마나 좋았을까?
자주 왔겠다. 심심하지 않을까? 난 심심할 것 같아.
난 전혀 심심하지 않아. 난 매일매일 그렇게 똑같은 생활했을 거야. 맨날 여기서 똑같은 거 먹고 맨날 산책하고.
너는 지루해서 죽어버릴 거야.
난 너무너무 좋았을 것 같아. 그렇게 살고 싶다.
아현동 동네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살아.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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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laughs>
이게 팔라펠 타박입니다. 타박이 플레이트란 뜻이래요. 아일랜드 이거. 어머, 바삭한 것 좀 봐. 타히니인지 후무스인지 묻혀서 맛있다. 바바 가누지. 채소 같이 주셨고 빵도 갖다 주실 거래요.
한국에서 파는 팔라펠은 가짜 팔라펠이야.
맞아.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샀어요. 다른 것도 다 먹어보고 싶긴 한다.
Free self service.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야, 차 향도 엄청 좋다.
공짜 공짜.
디저트 1, 디저트 2, 공짜 티, 우에 적신 빵이야.
우유에 적신 빵이야?
응. 이것 좀 봐.
저 안에서 직접 만들고 있어. 저 안에 저기에서.
그래?
주방에 있어. 이거를 막 여기에다가 막 만들고 있어.
컵도 좀 예쁜 것 같다. 카페 암스테르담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렇게 웨딩드레스 많았던 <laughs> 거리에 있고요. 얼음을 넣어달라고 해서.
커피숍에서 마리화나 팔지 않나? 암스테르담?
야, 마리아나 안 팔게 생기지 않았어? 메뉴 없지 않았어? 코르타도인데 손잡이가 없는 잔에 나와서 몹시 뜨겁습니다. 한번 먹어보고 싶었던 건데 여기서 시켰어.
홍차에 수박을 탄 맛이야?
매우 단맛이야. 뜨거운 코르타도나 마셔.
이거 지금 당분간 맛있어 없어.
개구리 친구들이 모여서 기타를 치고 춤을 추고. 카랄리올루가 이렇게나 가까운데? 달리기 달리기를 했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야, 밤에 해야 되나? 이거 보세요. 또 맞은편의 산이 높아졌어요. 이게 볼 때마다 산이 조금씩 높아지는 <laughs> 기분이지? 이게 관광이라서 그런지 산이 낮게 보인다, 오빠?
와, 미쳤다. 저 산을 넘어가면 패티가 나오네.
경이로운 자연을 보십시오.
아,
<laughs> 왜 그렇게 미간을 찌푸리지? 나의 남편이? 아름답지 않은가요?
아,
<laughs> 어머, 어머, 왜 저래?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안탈리아 마지막이야. 정이 들어서 그런지 아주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어. 돈 달라고 한 거지.
귀여워. 어.
항상 아이스크림 파시는 분들이 장사를 제일 적극적으로 하시는 거 아니야? 관광객들이 제일 잘 사먹는 게 아이스크림인가 봐. 이렇게 우산이 천장에 매달려 있는 곳도 있었어요. 여긴 이쪽으로는 처음 와봤어. 이런 데 있는지도 몰랐네? 오빠한테 뭐를 사래? 뭐를 먹으래?
밥 먹으라고.
그래서 뭐라고 했어?
나중에 온다고. 믿겠대, 나를. 나중에 온다고.
어머. 이거 봤어, 오빠? 사료랑 물통 이렇게 즐비한 것을? 어머, 너네 케어를 받는 아기들이구나. 이렇게 쭉 놓여져 있어. 어머, 고양이들 굶지를 않겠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잘 있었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봐. 저거 쭉 다 사료랑 물통이야.
이게 뭐야?
어머, 누가 이렇게 놨을까? 대단한 사람이다.
몰라.
진짜 누군지 몰라도. 왜 이렇게 고양이들이 여기서 서식하는 곳이야.
여자야, 애기야.
싫대, 싫대. 아, 너무 싫대. 이 아저씨가 돌봐주는 아저씨인가? Are you taking care of them?
네?
Are you taking care of them?
Sleeping here. My
You are doing this? You?
yes, I give food every day, chicken and liver, sometimes fry fish, baby.
Wow, wonderful. <laughs>
왜?
People some help about some $3, $4 more for cat. I shopping to buy.
Lucky them. 얘네 임신한 건가?
몰라.
이렇게 젖이 불어 있어.
젖이 임신했나 보네.
안 예민하네, 임신했는데. 집 근처 미그로스에 왔습니다. 아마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 필요한 거 물이랑 휴지랑 그리고 좀 사갈 디저트류 같은 거 마지막으로 사려고요. 자리가 있을까? 이 아저씨가 지금 여기 그래?
자리 많은데?
J? Alphabet J. 샐러드를 그냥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따로 계산을 했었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다 샐러드를 먹는 거 보면은 갖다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와, 사람 진짜 많다. 꽉꽉 찼어. 미팅은 대구의 일종이래.
너는 sea bass를 먹었어?
어머, 고양이 있잖아. 영어로 안 부르는 거 보면은 다 현지인들인가 봐.
관광객들이 절반인 것 같은데? 절반 이상인 것 같은데?
근데 계속 터키말로 불러주잖아.
미스터 크리스라잖아.
이요아, 이요아, sea bass랑 추프라예요. 콜라를 엄청 잔뜩 넣어가지고 먹겠습니다. 이 바게트가 엄청 부드러워. 고추도 뭐야?
맛있어? 야, 그건 된장 있어야 되는 건데? 미쳤다. 맛있어.
맛있어? 동치미 맛이 나는 쌀감입니다. 콩물 주스. 진짜 애기잖아. 발을 채웠어.
어, 식사냐. 이스탄불 여행 소개할 때 맨날 나오잖아, 이거.
고등어 케밥이?
balıkekmek,
고등어 케밥은 이거랑 많이 달라.
몰라?
많이 달라. 고등어 케밥에는 이런 채소 같은 게 하나도 없어. 고등어가 그리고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 통째로 들어가 있어. 엄청.
뼈를 우적우적 씹어 먹는다고?
촛불을 켜놓은 것 같아. 모스크였나?
모스크.
저게 모스크지.
응.
초를 켜놓은 것 같아. 모스크가 진짜 많다. 냥. 우리 간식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너가 엄마야? 여기 애기들 이렇게 잔뜩 있네요.
도망가잖아.
어머, 지키려고 오는 것 봐라.
내가 이거 뜯어서. 알았어?
어머, 애기들도 나오잖아. 대견하네. 너도 애긴데 애기들을 키우고.
앉아. 앉았어. 잘했다. 응.
얼른 내 노래. 귀여워 죽겠네. 거의 열흘을 있었더니, 야, 열흘이면 3분의 1달이야. 이제는 많이 익숙해지고 정도 많이 들었는데 떠나려니까 아쉽습니다. 이렇게 고양이들 천국인 데를 다른 데 또 찾을 수가 있을까? 사람을 무서워하는 고양이들도 있지만 대체로 사람한테 앵기고 애교 부리는 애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어머, 얘도.
네.
야, 무슨 이렇게 따개비 붙어있지 이렇게 누워있는 거야?
쟤네 봐. 젖 물리고 있어. 앉아.
야, 얘 왜 이렇게 삐쩍 말랐냐?
이리 와. 너 맞구나. <laughs> 이리 오세요.
에이, 오요요, 아이고, 코에 점 있잖아.
너구나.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요. <laughs>
<laughs> 아이고, 예뻐라. 어제 공 가지고 놀았지.
어제 걔도 저 새끼 스프레이 하는 거 봐.
쟤 또 오줌 싸는 거 봐. 위에 올라가서 부르시나 봐, 지금 사람이.
부르는 거야 지금.
아이고, 예뻐라.
너 어제 걔가 맞구나.
아이고, 예쁘잖아요.
여기서 꼼짝을 못한다. 무서운가 봐. 여기로 오기가. 저 마른 애가.
야, 쟤가 진짜 불쌍하다.
쟤를 좀 더 줘야겠다. 너무 말랐잖아. 염소가 대장이야? 야, 염소
염소 쫓아오는 거 봐. 멀리 쟤를 불러서 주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머, 염소 빨리, 이 염소가 뛰어온 거 봐. 쥐를 패스하고 주지 말래.
줘버려.
응, 줬어.
아유, 잘 먹는다.
아이고, 예뻐라.
얘 염소가 왔잖아. 얘 여기 있으면 안 돼. 싸워, 아가. 나와. 싸워. 이리 와. 염소 이리 와.
에이, 예뻐라. 괜찮아, 괜찮아.
그래.
에이, 아이고, 잘 먹네. 마지막으로 온 항구입니다.
이렇게 많은데 주면 싸움 날 것 같은데.
여긴 조금, 여기 싸움 나기 좋겠어. 주지 마. 가자, 가자, 가자.
아, 계단에는 없네. 아이고, 임신을 했구나. 이리 오세요.
어우, 너무 조그만한데 임신했어. 무서운가 봐.
무서워.
바닥에 줘야 되겠다, 오빠.
이리 오세요. 빨리 줘야 되겠다. 이러니까 무섭지.
이리 와봐. 예쁜 얼굴이지. 아구, 예뻐. 예쁜 아가지.
얘는 왜 또 밖에 이렇게 나와 있냐?
그러게. 저기 미트라 트래블인데? 집에 가자, 이리 와. 어머, 이 날파리들 좀 봐.
여기 밑에가 목욕탕.
이렇게 엄청 큰 개들도 있는데 무섭게 생겼지만 험하진 않아요. 예쁨 받으려고 오는 건데 걷는 게 이렇게 힘들어 보여. 들개가 아무도 말라 빠진 애는 없어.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저렇게 줄을 서가지고 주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엄청난 맛집이었어. 9시 20분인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사람이 꽉꽉 차 있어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하드리아누스 문 바로 옆에 있었어. 콘얄티에 계속 있었으면 이렇게 못 지냈을 텐데. 아이스크림을 사러 왔습니다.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을 먹어보려고 왔고요. Only one flavor.
Yeah.
아, 이거 먹어보자.
Çay ikram abi.
얼마야?
Kendiniz alıyorsunuz. Siz içebilirsiniz.
얼마인데?
How much is it?
15 lira.
15.
Yeah, 1 5.
어, 15. 15. 15?
Merhaba, hoş geldiniz. Buyurun.